오이는 세계적인 채소로 공터만 있으면 오이를 심는다. 오이는 서역에서 유래하여 호과라고 불렀다. 오이가 자라면서 황색으로 변하여 황과라는 명칭은 오이과에서 오이라고 부른다. 오이는 박과에 속한 한해살이풀 덩굴식물이다. 오이 줄기는 덩굴손으로 지지대를 휘감으면서 싱싱하게 자란다. 오이는 줄기며 잎이며 오이까지 까칠한 가시털이 송송하다. 오이꽃은 단성화로 수꽃과 암꽃이 별개로 노랗게 피어난다. 암꽃은 밑부분에 씨방이 달려있어 수꽃과 구분된다. 오이꽃은 암술머리가 5개이며 수꽃은 3개의 수술을 지닌다. 오이 암꽃의 특성은 수꽃이 없어도 자가수정하기 때문에 벌과 나비가 날아들지 않아도 열매를 맺는다. 만약에 수꽃의 화분으로 벌나비가 자연수분할 때 오이씨가 굵어져서 먹기에 불편하므로 수꽃은 일부러 제거한다. 그러고 보니 암꽃은 애초에 씨방이라는 작은 오이를 달고 피어나서 독립성을 지니면서 열매를 키운다. 오이는 첫 번째 피어난 꽃이 굵고 두 번째가 조금 작고 세 번째가 가장 작은 것은 지면으로부터 줄기가 굵기 때문이다. 오이는 한방에서 이뇨와 해독작용이 있다고 한다. 오이꽃은 변화 속에 존경과 애모의 꽃말을 지닌다. 여름철에는 아삭아삭한 오이냉채가 제격이다. 오이꽃 덩굴손이 이리저리 뻗어가니 암꽃이 피어나서 자가수정 이루노라. 한 줄기 오이다발이 주렁주렁 열렸네.